여러분들은 오늘 정말 시원하고 화끈한 목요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그러려면 저희가 슬슬 오늘 그 분위기를 한번 슬쩍 이 불 쏘시개를 쑤셔드려야 이게 약간 마음의 불이 이게
그렇죠. 불태워야 돼.
그쵸, 그쵸. 들썩들썩 해줘야 돼요.
타오르겠죠? 네.
들썩들썩 떠들썩 와글와글 불을 팍팍 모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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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여라.
들썩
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로
하하호호 캉캉
하나 둘 셋 하하호호 우르르 팡팡 모두 모두 모여라.
근데 이게 저희 때가 이거를 거의 모닝콜이었잖아요, 이 노래가.
아니요, 형 무슨 소리예요?
뭐야, 근데 나가야지.
이거 듣고 나가면 지각이에요, 여러분.
아,
이거 9시잖아.
저 진짜 솔직히 고백하자면 저 이 노래 처음 들어요.
지각쟁이. 아, 자가지고 잠이 많아서. 거짓말하지 마. 아, 형 그러면
저 이 노래 진짜 처음 들어서 아까 막 따라 부르는데 이게 뭐야?
아니, 형은 좀 더 일찍이지.
무슨 노래야?
형은 뭐야?
아,
형 딩동댕이야?
야, 더워.
딩동댕 유치원은 알아요.
형 마신가 제트야?
전 뽀뽀뽀인데요?
아, 그거잖아.
뽀뽀뽀? 뽀뽀뽀.
아, 형 이거다. 다간 이러고 이러지.
아, 시끄러.
아침에?
다가 다가 다가.
아니에요. 뽀뽀뽀.
아, 형 그거잖아.
우리는 뭐?
안녕하세요 친구들, 아저씨예요. 이거 뭐야?
그거는 방과 후에.
아니, 뽀뽀뽀가 이거 아침에 일어나면 뽀뽀.
오늘은 색종이를 접을 거예요.
뽀뽀 엄마가 안아줄 때
아, 이거
그건 우리도
뽀뽀뽀.
동요인가? 아, 이거 동요지 이거.
알아요.
아니에요. 그거 TV 시작할 때 원래 나오는
아니, 아니요. TV
아, 그래.
거예요.
와.
근데 이 노래들을 요즘 잘 몰라요.
모르지 이거.
네, 아예 모르더라고요.
진짜요? 이 노래 뽀뽀뽀를 왜 몰라요?
아예 몰라요.
그 뽀뽀뽀에 나오는 언니 이름이 뭐죠?
뽀미 언니.
뽀미 언니. 네.
우와, 대박이다.
뽀미 언니가 되게 그 역대 뽀미 언니들 분들이 많으셨잖아요.
그쵸. 그게 딱 민우 형 때구나.
네.
진짜 그래서 좀 약간 당황했어요. 이게 입을 뻥끗거리면서 같이 아는 척 하고 싶은데 가사를 하나도 모르겠는 거예요. 이러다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.
근데 그거 봤어요? 못 봤죠.
뭐요?
나 그게 어떤 프로그램인지도 모르는데.
뭐 들썩들썩 이거야?
떠들썩.
이걸 왜
아, 나 알아. 그거 알아.
나 그건데.
그러니까 나 노래만 알아, 노래만.
몰라요? 아, 진짜?
그거 난 그건 아는데.
우리 이거 불렀는데 아까 계속?
이게
들썩들썩 떠들썩.
떠들썩 방금 불러서 아는 건가?
와글와글.
뽀뽀뽀랑 같은 류의 하나 둘 셋이라는
아는 척 온다.
아, 그런 거야?
프로그램이에요. 예.
다른 얘기 합시다.
또 있구나.
나요?
아니요, 그러면 우리 지금 딱 우리 오늘 주말 라이브니까 또 오늘 노래를 저희가 들고 왔지 않습니까?
<laughs> 네.
오늘.